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입학처 한윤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노력을 통해 얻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동국대학교의 2023학년도 수시 실기 실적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진행하기에 앞서 동국대학교의 2023학년도 실기 실적 전형 모집 단위는 크게 한국음악과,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 체육교육과, 미술학부, 연극학부, 영화영상학과, 스포츠문화학과 이렇게 총 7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새로운 한국음악계를 이끌어 나갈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인 한국음악과가 신설되었다는 점은 눈여겨 확인해 볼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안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순서는 모집 인원, 전형 방법, 지원 자격, 실기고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은 모집 인원입니다. 실기실적 전형의 총 모집 인원은 150명으로 전체 수시 모집 인원의 약 7.9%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주요 변경사항으로 2023년 신설될 한국음악과는 다음과 같이 총 15명을 모집하며 분야별로 기악 8명, 성악 5명, 한국실용음악 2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 기악은 대금 피리, 해금 가야금, 아쟁 거문고, 타악으로 나누어 총 8명을 모집하고 성악은 판소리, 경서도민요, 정가, 가야금 병창, 범패 화청으로 구성되며 분야 관계없이 성적순으로 5명을 모집합니다. 한국실용음악의 경우 작곡과 지휘 중 분야 관계없이 성적순으로 2명을 모집합니다. 이 외에 단위별 모집 인원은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 체육교육과, 스포츠문화학과가 각각 23명, 미술학부 30명, 연극학부 28명, 영화영상학과는 8명입니다. 두 번째는 전형 방법입니다. 실기실적 전형의 모든 모집 단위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미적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음악과를 포함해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 체육교육과, 미술학부, 영화영상학과는 일괄 전형으로 진행되며 실기 70%에 교과 20%, 출결 10%로 전형 요소 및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극학부는 1단계는 기초실기 100%로 모집 인원의 7배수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2단계에서 종합실기 70%, 학생부 교과 20%, 출결 10%로 요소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포츠문화학과는 1단계에서 실적평가 100%로 모집 인원의 7배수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2단계에서 실기 70%, 학생부 교과 20%, 출결 10%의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교과 및 출결 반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학은 학년별 반영 비율에 있어 학년 구분이 없고 이수 단위를 미적용합니다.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한국사 6개 교과 중 석차 등급 상위 10과목을 확인하고 이를 통해 최종적으로 석차 등급별 점수를 산정해 학생부 교과 성적에 반영합니다. 출결 역시 출결 횟수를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만약 학생부 교과 및 출결 반영이 어려운 경우 실기고사의 점수에 따른 비교 내신을 적용합니다. 세 번째로 지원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실기실적 전형은 나이 또는 졸업연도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하지만 몇몇 모집 단위에서 예외적인 사항이 존재하는데요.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의 입상자 전형으로 지원할 경우 2020년 3월부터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 우리 대학이 인정하는 대회 3위 이내 입상을 하거나 일간지 또는 문예지의 신춘 문예나 문학상 공모 입상을 하셔야 합니다. 한국음악과 성악 분야의 범패 화청은 대한불교 조계종 제적 승려에 한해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문화학과는 원서 접수 마감일 기준 대한체육회 가맹 중앙경기단체의 고등부 선수로 등록되어 있으며 종목별 어느 하나 이상의 우리 대학이 인정하는 실적이 있는 남학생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입학 후 즉시 우리 대학 선수 등록에 결격 사유가 있을 경우는 지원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실기고사에 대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음악과는 모집 분야에 따라 다음과 같이 종목을 구분하여 실기고사를 진행합니다. 기악 종목 중 관악, 현악 종목은 공통으로 산조를 연주하고 영산회상 또는 대풍류 중 하나를 선택해 연주해야 합니다. 다만 아쟁, 가야금, 거문고는 필수로 영산회상을 연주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타악 종목은 민요반주 장구장단을 기본으로 실기고사를 진행하며 우리 대학이 제시한 조건 내에 자유구성한 장구장단을 통해 평가를 진행합니다. 성악은 보이시는 것처럼 분야별로 한두 곡을 준비해야 하며 한국 실용음악은 공통으로 피아노, 국악기 중 하나를 선택해 자유곡을 연주하고 화성풀이 및 관련 질의응답을 통해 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작곡을 선택한 경우 당일 제시되는 주제에 따른 작곡을 진행하며 지휘를 선택한 경우에는 자유곡을 지휘해야 합니다.
국어국문 문예창작학부는 일반과 입상자 모두 종목은 운문 또는 산문으로 2시간 동안 고사가 이루어지며 고사 문제는 당일 안내가 됩니다. 운문은 글자수 제한이 없으나 산문은 2000자 이내로 작성해야 하며 답안지는 한 장이 제공됩니다. 표현력, 창의력, 정서법 등 수험생의 답안을 종합적으로 평가할 예정입니다. 체육교육과는 총 4가지 종목을 진행합니다. 종목별 반영 비율은 동일하며 계측한 결과를 점수화하고 성적을 합산해 산출합니다. 실기 과정에서 유의사항이 존재하니 반드시 추후 발표될 모집 요강을 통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술학부는 한국화 전공과 서양화 전공 두 가지 모집 단위가 있는데요. 실기고사는 지원 인원에 따라 교내 혹은 교외에서 진행합니다. 고사 시간은 4시간 동안 진행되며 참고로 작년도 수시 모집 미술학부 실기고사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킨텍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화 전공 시험 종목은 수묵담채화이며 우리 대학은 수험생들에게 몇 가지 정물과 사진 이미지를 제시할 것입니다. 시험지 규격은 반절 화선지이며 시험지와 모포는 우리 대학에서 제공합니다. 이외의 실기도구는 지원자 본인이 반드시 지참하셔야 합니다. 서양화 전공 시험 종목은 수채화입니다. 우리 대학은 수험생들에게 차기 상태의 전신 인물 이미지를 제시할 예정이며 시험지 규격은 3절 켄트지입니다. 시험지와 이젤, 화판은 우리 대학에서 제공할 계획이며 이외의 실기도구는 지원자 본인이 반드시 지참하셔야 합니다. 연극학부는 단계별 전형으로 진행합니다. 1단계 기초실기는 비대면 영상평가로 진행되며 연극 또는 뮤지컬 관련 작품 하나를 자유롭게 선정한 후 2분 이내로 실현하여 촬영된 영상을 제출합니다. 2단계 종합실기에서는 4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각 반영 비율은 동일하며 세부 내용과 우리 대학 지정 작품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화영상학과는 장면 구성, 시나리오 작성 두 가지 종목으로 고사를 진행하며 각각 70분, 80분의 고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종목별로 제공된 답안지 한 장으로만 작성할 수 있으며 창의력, 논리력, 시각적 표현력, 문장력 등 종합적으로 평가할 계획입니다. 스포츠문화학과는 연극학부와 마찬가지로 단계별 전형으로 진행합니다. 1단계 실적평가와 2단계 실기고사로 구분되며 1단계 실적평가의 경우 심사 대상 기간 동안 우리 대학이 인정하는 경기 실적 기록 내용을 정량평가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종목 포지션별로 2단계 실기고사에서 평가하는 능력과 관련한 부분은 추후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실기실적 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동국대학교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공정하고 투명한 입학 전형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기실적 전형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입학처 홈페이지나 대표번호를 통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탁월한 역량을 가지신 많은 학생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